현상으로는 박스, 이거는 그냥 진실이야. 박스 진실, 그리고 박스의 중간 진실, 그리고 변동성이 엄청 커 진실. 그럼 이제 예측은 뭐냐? 박스의 고점을 뚫을 거냐 저점을 내려갈 거냐 해서 예측이 들어가야 되는데, 저는 한 육 대 사 정도의 비율로 떨어질 확률이 좀 더 큰 것 같은데 어, 정도로 말씀을 드립니다.
대표님,
음, 연정씨.
오늘 시장 어떤가요?
아, 오늘은 올랐습니다. 오늘은 지난주 금요일에 한 절반 정도의 반등이 나왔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거래소가 지난주 금요일날 종가 최저가 삼 점 팔 퍼센트가 떨어졌었는데요. 오늘은 종가 최고가 일 점 구가 올랐으니까 삼 점 팔, 일 점 구 정확히 반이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 떨어진 게 이 점 이 퍼센트였고 금요일날 이 점 이 떨어졌었는데 오늘 월요일날 오른 거 영 점 오. 그래서 코스닥은 떨어진 거에 반을 회복을 못했고요. 거래소는 떨어진 거에 반을 회복을 했습니다. 어, 일단은 코스닥보다 거래소가 오늘 상대적으로 더 많이 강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거기에는 지수 관련 대형주의 급상승이 나왔는데, 제가 지금 지난주 금요일에도 말씀드렸지만 요 십일월부터의 움직임을 잘 차트를 보시면, 십일월 달 차트를 보시면 별로 빠지진 않았어요. 왜? 아니 뭐 떨어지면 다시 올려주고 떨어지면 올려주고 했으니까. 근데 중요한 건 어떤 변화냐면 구월, 시월에는 오르기만 했는데 십일월엔 떨어졌다 올라갔다를 반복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변동성이 너무 커. 어, 예를 들어 지난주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금요일날 팔 퍼센트 떨어졌거든요. 그 대형주가. 그 대형주가 팔 퍼센트 떨어졌는데 오늘도 팔 퍼센트가 올랐어. 이 팔 퍼센트가 오르고 떨어지고를 반복한다라는 게 그 자체가 변동성이 높구나 라는 말을 쓸 수 있는 거고요. 변동성이 높은 시장과 변동성이 낮은 시장 중에 변동성이 낮은 시장이 더 안정적이고 좋은 시장이다라는 표현을 쓰는 겁니다. 지금 지수가 워낙 중요한 시기니까 다시 한번 박스에 대한 설명을 드릴게요. 십일월 이일, 십일월 이일 그리고 십일월 삼일 고점인 사천이백이십 포인트, 이게 고점이죠. 그 다음 십일월 오일 그리고 십일월 칠일 저점 삼천삼백팔십이죠. 그래서 삼천삼백팔십과 사천이백이십, 좀 더 좁게 하면 삼천구백과 사천이백, 삼천구백과 사천이백의 중간이 어디예요? 사천오십이죠. 오늘 종가 사천팔십구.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아, 박스에 갇혀 있구나 라는 표현을 제가 왜 썼는지 기억하시면 돼요. 박스에 갇혀 있구나. 그럼 이제 박스에 갇혀 있다는 얘기는 결국은 평생 갇혀 있지 않죠. 그 박스를 위로 뚫을지 아래로 뚫을지. 근데 지금은 아무도 모른다. 저도 몰라요. 모르지만 단지 현상만 말하는 거예요. 어, 변동성이 굉장히 높고 박스에 갇혀 있고, 그리고 또 그 박스를 위로인가 아래로는 뚫을 텐데 만약에 예상을 한다면 아래로 뚫을 확률이 좀 더 있을 수도 있는데, 왜? 사월 구일부터 쉼없이 달려왔고 특히 구월, 시월은 두 달 동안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뭐 십일월 달에는 하락 조정이 있을 수도 있어 어, 라는 게 어, 저희 view라고 계속 말씀드려요. 현상으로는 박스, 이거는 그냥 진실이야. 박스 진실, 그리고 박스의 중간 진실. 그리고 변동성이 엄청 커. 진실. 그럼 이제 예측은 뭐냐? 박스의 고점을 뚫을 거냐, 저점을 내려갈 거냐 해서 예측이 들어가야 되는데, 저는 한 육 대 사 정도의 비율로 떨어질 확률이 좀 더 큰 것 같은데 어, 정도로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 코스피 이백 보면 오늘 삼성전자 삼 점 오 퍼센트 올랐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 보세요. 에스케이하이닉스 지난주에 팔 점 오 퍼센트 떨어졌죠? 오늘 팔 점 이 퍼센트 올랐죠? 그게 뭐라고요? 변동성이 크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라고요. 자, 오늘 거래소 전체 한번 보면은 영원무역, 야, 영원무역도 역사적 신고가를 치네요. 영원무역. 영원무역이 뭐하는 회사예요? 노스페이스. 겨울이다. 춥다. 어, 특히 오늘 춥다. 농심. 어, 농심 뭐예요? 라면. 어, 춥다. 뜨뜻한 국물이 먹고 싶다. 야, 지금 너 말 같지 않은 소리 한다. 춥다고 막, 어, 영원무역 올라가고 <laughs> 농심 올라가냐. 어, 맞습니다. 그냥 갖다 붙인 건데요. 원래 주식은 이렇게 갖다 붙이면서 연습을 해야 돼. 왜 올랐을까를 늘 생각하다 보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올리기도 하거든요. 왜 올랐을까? 왜 올랐을까? 차트도 보고 재무제표도 보고 재료도 보고, 아, 추워서 올랐나 보다, 이런 생각도 해보고. 에스케이하이닉스 팔 퍼센트, 한국항공우주가 칠 퍼센트 올랐고요. 두산, 씨제이 같은 지주회사 다시 한번 좀 꿈틀댔고, 한올바이오파마 같은 제약바이오주 다시 한번 움직였고, 한미반도체, 어, 에스케이하이닉스 따라서 움직였고, 떨어진 애들은요, 일단 금융주가 많이 보이네요. 메리츠 금융지주, 디비손해보험, 한국금융지주, 그리고 이차전지들, 엘엔에프, 코스모화 같은 종목들이 눈에 보였습니다. 자, 거래대금 상위 종목 보겠습니다. 거래대금 상위 종목에서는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삼성전자보다 거래가 많이 되는 건 지금 어제 오늘 일이 아니에요. 삼성전자의 변동성이 워낙 많이 크니까 단타족들이 엄청 달라붙은 거야 지금. 만약에 내가 단타를 친다, 근데 삼성전자를 친다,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안 치고 바보지. 왜? 팔 퍼센트 오르고 팔 퍼센트 떨어지는 종목에 단타를 쳐야지. 삼 퍼센트 오르고 삼 퍼센트 떨어지는 종목에 먹을 게 뭐가 있어? 그렇잖아요. 먹을 게 있는데 들어가야 된단 말이야. 손해도 크게 날 수 있지만 먹을 게 큰 곳에 단기 매매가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지금 단기 매매가 가능한 상태. 왜? 팔 퍼센트 오르고 팔 퍼센트 떨어지면 이건 개별주 움직임이야. 그래서 거래대금이 많은 거예요. 오늘 신규 상장된 그린광학 거래대금 많았고, 이스페타시스 십팔 퍼센트 상승, 파미셀 십 퍼센트 상승, 한미반도체, 한국전력, 로켓 헬스케어. 야, 이거 로켓 헬스케어 제가 여기서 계속 봤던 종목인데, 어, 로켓 헬스케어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의료 에이아이, 어, 의료 에이아이 쪽에 꽤 많은 종목들이 움직임이 나오고 있네요. 여기까지 거래대금 상위 종목이고요. 상승률 상위 종목 보겠습니다. 오늘 참 재밌는 현상이 있었는데요. 제가 단기매매 뭐 강의 들으신 분들은 테마주 그룹핑하는 방법을 설명하기 위해서 의료기기를 했잖아요. 근데 의료기기에서 오늘 한스바이오메드가 이십 퍼센트가 올랐고요. 그리고 엘엔씨바이오가 십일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뭐 엘엔씨바이오는 제가 꽤 여러 번 언급했던 종목이기도 하고요. 뭐 생활 속의 종목 발굴에서 어, 리프팅 업체인 슈링크의 클래시스, 스킨부스터 업체인 파마리서치의 리쥬란, 어, 이런 회사들의 주가를 본다면 어 우리나라의 의료기기 업체들이 성장성이 진짜 높구나. 그래서 언급하고 있는 종목들이 뭐 엘엔씨바이오, 한스바이오메드 또는 아스테라시스 뭐 이런 종목들인데, 제가 그런 의료기기 업종의 미래를 굉장히 확신하고 있어서 어제 단기 매매 강의에서 그 그룹핑하는 방법을 설명하기 위해서 한 이십 종목 정도를 쫙 리스트를 뽑아서 제시해 드렸는데, 한스바이오메드, 엘엔씨바이오 오르는 거 보고 좀 재밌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오늘 상승 종목 중에는 의료기기 또는 로켓헬스케어 같은 의료 에이아이 같은 종목들을 포함한 제약바이오주들이 강세를 보였고, 또는 뭐 아이에스씨 같은 반도체 관련주들이 유니셈, 테스 해서 반도체 관련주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관련주, 제약바이오주 등이 탑삼씨의 이름을 가장 많이 올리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번 주 목요일 날 밸런스 북클럽의 줌교육이 있는 걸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나 한 달에 한 번씩 책 한 권 읽으면서 어, 줌교육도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 밸런스 북클럽 가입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 날 이세무사의 부산 강의와 타이밍 헌터님의 어, 세종시 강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케줄 되시면 이렇게 신청하시면 되고요. 이제 이번 주 토요일을 끝으로 십일월 지방 강연은 마무리거든요. 그럼 또 십이월 달 일정이 또 나가면 여러분들이 이제 스케줄 이렇게 보시고 확인하시면 됩니다. 지방 강의는 무료라고 말씀드렸고요. 부산 강의는 제가 알기로는 지금 거의 마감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뭐 만약에 신청을 해서 마감이 됐으면 또 뭐 십이월 달에 우선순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줄 시작! 나는 십 년 안에 백억 부자 될 거야. 화이팅!